너무 멋지고요. 시크릿님 참 멋있는 여자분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와서 뵈니까 배울 점도 많고 참 좋네요. 앞으로 친하게 지내야 되겠어요.
어떤 기분이세요?
딱 보기에 그냥 블로그 자체가.
너무너무 이 카페가 아닌 블로그 소통인데 너무너무 오길 잘했고요. 잘 몰랐는데 와서 이렇게 얘기 듣고 이렇게 보니까 너무너무 좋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이제 해줬어요.
<laughs>
그렇게 하고 혼자 그러니까
캐리어 우먼으로 알고 왔는데 또 와서 보니까 여성스러운 면도 있네요. 이렇게 차려입은 걸 보니까 역시 여자는 여자다라는 것도 지금 알게 됐고, 블로그를 하면서 그냥 온라인상에서만 만났던 게 이렇게 오프라인을 통해서 만나는 것도 더 즐거운 어떤 한 장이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
그렇구나. 나는
필요 있나? 농촌.
잡지나 뭐 이런.
이제 농업인 블로거다 보니까 사실은 도시민 블로거를 만날 기회가 적습니다. 시크릿님이 그런 또 기회를 만들어 주셨고 또 이렇게 도시민 어떤 농업인 그 블로거들하고 같이 교류하면서 또 자연스럽게 우리 농촌을 이야기할 수도 있고 농업을 또 알릴 수가 있어서 저는 더 뜻깊은 자리입니다. 네. 아무튼 시크릿님 화이팅!
보다 능숙한.
아유, <laughs> 뭐라고 해야 되나?
아니, 느낀 대로, 생각대로.
블로그는 저한테는 그냥 세상과 소통하는 그냥 하나의 공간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집에서 전업주부로 있다 보니까 한계가 있었어요. 시클리님을 만나서 저하고 동갑이세요. 그래서 제가 <laughs> 저런 멋진 커리어 우먼하고 친구가 될 수 있다는 게 아마 친구 될 수 있었던 게 블로그 때문이에요. 그래서 정말 멋지고 세련된 분이라서 약간은 거리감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알면 알수록 참 마음이 너무 따뜻한 분이라는 걸 알게 돼서 저 같은 <laughs> 집에서 전업주부로만 있는 사람한테는 꼭 친구로 <laughs> 오랫동안 지속하고 싶은 좋은 분인 것 같아요. 마마님.